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이라네. 그 보석 둘, 셋, 넷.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하나, 둘, 셋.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이라네. 아멘. 에스겔 말씀이 처음으로 이렇게 시작하는데 오늘 23장 22절에서 26절.
비 마을에는 화목하기로 유명한 아빠와 두 딸이 살고 있었어요. 아빠의 큰딸 예슬이는 6학년, 작은 딸 소진이는 4학년이었죠. 정말이지 남부러울 것 없이 행복한 가족이었어요.
아빠 빨리 와봐. 나랑 사진 찍자. 이거 너무 이쁘다.
그래. 어떤 데였다?
언니 아빠랑 먼저 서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그래.
하나, 둘, 셋.
서진이도 찍어야지.
그래.
귀엽게 부탁해요.
귀엽게? 아빠가 그게 될까?
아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오.
비주.
<laughs>
서진아, 서진아, 예슬아, 예슬이가 찍자. 셋이 함께 찍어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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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팔이 길어가지고 이게 돼요. 자, 모여, 모여. 자, 모여서. 하나, 둘, 저기 하나, 둘, 셋 좀 해줄래요? 자, 시작. 비주. 아우, 야. 사진 좀 볼까? 우리? 사진 볼까? 우리 딸들 엄청 이쁘게 나왔네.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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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야, 누굴 닮아서 이렇게 이쁘게?
당연히 아빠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휴, 야. 아, 이제 그만. 우리 집으로 갈까?
네.
집에 가자.
가자.
그날 저녁.
아, 예슬아, 나와서 예슬아, 밥 먹으래도.
저 배불러요. 안 먹을래요.
뭘 먹었다고 배불러? 아이, 야, 이게 다 뭐야? 야, 초콜릿, 이거 어떻게 이거.
우와, 언니 대박.
다음 날.
예슬아, 밥 먹자. 설마 얘가 또? 아, 예슬아, 너 계속 맨날 이거 초콜릿만 먹으면 어떡해.
아이, 괜찮아. 이게 좋다고요.
와, 대박. 언니 짱짱.
아, 어떡하냐? 아이고, 초콜릿 먹다가 이것도 이가 아파 봐야지 또 정신을 차리려나?
며칠 후.
아, 맛있다. 아, 이게 뭐야. 이거 아파.
예슬아, 왜 그래. 봐봐. 아유, 이거 초콜릿만 실컷 먹더니 이가 다 썩어버렸네, 이거. 어떡해.
아, 나도 아파.
뭐야, 수진아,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사실은 언니가 먹는 게 너무 맛있어 보여서 몰래 같이 먹었더니, 아.
<laughs> 아, 아빠 소진이가 더 많이 먹었어.
아, 뭐야? 아유, 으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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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구.
아이쿠, 저런저런. 딸이 다 아파서 우리 아빠 마음이 편하지가 않겠네요. 두 딸이 이번 일을 통해 큰 교훈을 삼으면 좋겠어요.
불평.
끝.
자, 에스겔 말씀은 어떤 말씀의 배경이 있느냐 보면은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 알죠? 많이 봤죠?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이 남과 북으로 이렇게 갈라졌었죠? 기억나요? 북쪽, 북 이스라엘, 남쪽, 남 유다. 네, 합해서 이스라엘이지만 북쪽은 북이스라엘, 남쪽은 남유다로 이렇게 나눠졌어요. 자, 이 이스라엘 나라 전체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성경 말씀이 이 또 에스겔 말씀이에요. 자, 에스겔이라는 선지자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어떤 말씀이냐? 자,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대체 왜? 뭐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는가? 그거를 보니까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리 선택을 하셨어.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다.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기 애굽 나라에서 종살이를 했는데 하나님이 구원을 시켜주셨잖아. 끌어내 주셨잖아. 자, 하나님만 이제 잘 믿고 따라가면 되는데, 근데 어떻게 됐을까? 말을 잘 들었을까요?
말을 너무 안 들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이제 내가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하셨는데 처음에 잘 믿는 것 같다가 조금 있으면은 또 다른 짓을 해. 자꾸 다른 신을 섬겨. 막 우상들을 섬기고 온갖 죄를 다 지어요. 다른 나라, 이방 나라의 신, 우상들을 갖고 와서 막 섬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북이스라엘을 심판을 하셨어요. 끝까지 말 안 들어. 자꾸 하나님 떠나서 사니까 정신 차리라. 심판을 하셨어요. 자, 북이스라엘이 먼저 그래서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망했어요. 망했어요. 자, 그러면은 그거를 잘 보고 남유다, 아직 남유다가 있죠? 남유다가 그걸 잘 보고 정신을 차리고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저렇게 하면 우리가 망하겠구나 하고 교훈을 잘 삼아야 되는데 그거를 보고서도 똑같이, 아니 그거보다 더 심하게 죄를 졌어요. 또 막 우상 갖다 섬기고 복을 주세요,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막 그런 짓 하고, 우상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막 죽이고 잔인한 죄까지도 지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부터 바로 심판을 하시지 않으세요. 처음부터 막 벌을 크게 주시지 않아. 하나님이 참으세요. 처음에. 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돼. 막 선지자들을, 오늘 에스겔 같은 선지자 그전에도 많이 보냈어. 가서 내 말씀을 전해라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수없이 반복을 해도 해도 그때뿐 또 똑같은 죄를 반복해. 아까 초콜릿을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하는 것처럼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인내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 끝은 있어요, 반드시. 그러니까 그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걸 더 사랑했잖아. 세상의 것들, 다른 나라의 힘을 더 의지하고 막 다른 나라가 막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강한 나라한테 도와주세요, 다른 나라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너희가 사랑하는 그것, 사랑하는 그것으로 너희를 친다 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고 따르고 했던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하나님이 사용해서 남유다를 치게 하셨어요. 그렇게 벌을 주신 거예요. 근데 그것은 남유다가 미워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심판을 하신 거예요. 왜? 그대로 가다가는 완전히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거는 내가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내 영이 죽어있는 거나 마찬가지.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빨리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는 의미로 벌을 주신 거예요. 자, 만약에 여러분 부모님 있죠? 부모님 있어. 근데 내가 막 불구덩이 속으로 막 들어가려고. 그 불이 뭔지도 모르고 불구덩이 속으로 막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여러분 부모님이 그걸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 있어요? 따뜻하겠다 이러고 있을까? 어? 아니잖아. 어떻게 하겠어, 부모님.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되겠죠. 그 다리를 분질러서라도 다리가 부러지는 게 낫지 목숨을 잃는 것보다 낫잖아. 그죠? 그렇게 하겠죠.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그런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죽임을 당하기 전에 하나님이 미리 벌을 주시는 거예요. 사랑의 회초리라는 제목을 줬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때로 매를 드시는 게 미워서 든다기보다 너무 사랑해서, 그래서 빨리 나쁜 길에서 벗어나라고 매를 드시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의 매를 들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한테 어떤 죄가 있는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빨리 끊어내야 돼요. 그것이 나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전사님도 한참 게임을 많이 좋아하던 어린 시절 게임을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손가락이 안 움직인 적이 있어요. <laughs> 이게 안 움직이는 거야. 너무 열심히 해서 이거를 너무 했어. 그러니까 여기가 굳었어. 이렇게. 그래서 안 움직여 손가락이. 뭐지? 이랬어. <laughs> 차라리 그런 게 낫다는 거야. 그렇게 해서라도 정신을 차리고 게임을 좀 멀리하는 게 차라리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주신 벌이 어떤 게 있는가. 그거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마음이구나 라는 거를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적용 질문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로 인해 받게 된 고난의 사건은 무엇인가요?